너 도라이니? 도라이야?
못 보셨소.
<clears throat>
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.
하... 뭐냐? 얘 어딨어? 뭐야? 뭐야 얘?
길을 안내하겠소.
너 뭐하는 새끼야? 아, 플레이 쓰지 말자. 아깝다.
적에게 당
아이 씨발년.
자만심에 누구도 알지 않도록 하시오.
아니, 쟤 뭐 부페를 사왔냐? 근데 너 도라이니? 너 도라이야?
못 보셨소.
아 씨발! 아! <laughs> 아, 더블로 무빙으로 못 피한 거 좀 아깝네. 그거 아니었으면 깔끔하게 잡는 건데. 오 쉣.
검은 하나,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.
너 이렙이잖아. 아, 쇠약 봐. 어, 좀 아파.
정신과 육체.
아, 죽었다 이거. <clears throat> 쇠약이 도네. 까비. 내가 쇠약 계산을 못했어. 근데 나쁘진 않아.
잘 보시오.
영배 뺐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스스로를 지키고
아야, 그만 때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단 한 번 휘두를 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 새끼야. 아, 점화 아깝다. 이거 습관이라니까 진짜. 점화 안 써도 되는 건데 그냥 습관적으로 누르게 돼.
진정한 대가는 정신 세우는 법.
이거 좀 고치긴 해야 되는데 몇 년 동안 이지랄 하다 보니까 고쳐지질 않네.
못 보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쉽고. 야, 글로 가면 애매한데 킨드야.
길을 안내하겠소.
아, 그냥 가자. 야, 파밍해라. 내 이번 판은 봐주, 이번 턴은 봐줄게. 니 해먹어라. 프리징도 하고 니 하고 싶은 거 다 해. 지끄럼 뒤진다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.
아, 씨발년. 스스로 죽음을 바라네.
잘 보고 배우게.
탈진? 뭐야라고.
집중하면 바위
야, 게임 왜 이렇게 터졌어? 나 빨리 퇴근하란 건가? 대포 먹고 싶어? 못 줘, 이 새끼야.
공격의 속도 전혀 주어지지 않소.
그래, 대포 먹었으니까 죽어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완벽한 일.
와, 이거 이 타에 치명타 터지는 거 아직 있네?
힘보다는 자세가 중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몰라. 맞긴 해. 거기다가 마이 리워크까지?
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.
이거 못 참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뭐야, 아래 갔네? 나서스야, 네 팀이 없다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맹예를
<clears throat> 케이나 와봐. 오면 내가 정성스럽게 죽어줄게. 안 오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영상 중이요. 잘 보시오.
와, 이 길다. 알아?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
못 보셨소.
더블 킬.
<clears throat>
제압되었습니다.
블라디 육백 원. 야, 씨발, 아까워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평타 한방 아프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아프지? 저만은 뭐야 또.
우주류는 딴
아, 까비. 채팅 친다고 제대로 대처를 못했네.
진정한 대가는 인생 배우는 법.
무너질 것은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사라지죠?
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지. 못 고쳤어.
전장의 지배자.
아, 씨발, 그만해.
적을
아! 레나타 그거 없었나? 강화시키는 거? 아깝네. 와, 저기 안 죽어? <clears throat> 킨드 신났노.
우주를 인간의 사랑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좋냐, 안 떴고. 엥?
아픈 후를 새겼겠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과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씨발!
적이
어, 이거 세다? 생각보다.
전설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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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! 이거, 이거! 그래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항이 좀 많이 거세네? 뭐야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끝났네?
승리!